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음, 뭐, 뭘까, 지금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겠죠? 네, 제가 드디어 어, 네, 워터브러쉬를 샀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삼 일 전에 샀는데 오늘에서야 드디어 왔네요. 사실 굉장히 어, 걱정을 했었어요. 이게 어, 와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왔으니까 뜯어봐야겠죠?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거지같이 개봉을 했네요. <clears throat> 옆에 보이시나요? 굉장히 거지같죠? 네, 드디어 왔는데요. 신문지가 대다수네. 어, 이거구나. 저는 펜텔 아쿠아브러쉬를 샀어요. 신문! 신문 왜 넣어준 거야? <laughs> 얘만 넣으면 안 되나? 네. 아, 이렇게 생겼네. 네, 중간에 이렇게 물 넣는 부분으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. 여기 누르면서 물 조절하면서 쓰는 건가 봐요. 전 중짜리를 샀는데 지금 그냥 이렇게 보니까 붓이 되게 투명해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모르겠고 땄으니 또 얘를 또 한번 따보겠습니다. 아, 한 손으로 안 되겠다. 굉장히 <clears throat> 뭐랄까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에요. 네, 생각한 거는 조금 어 뭐랄까 더 이렇게 퉁퉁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쁜 모양인데요? 이, 아, 되게 누르기 편하구나. 제가 쿠레타케를 살라다가 펜텔로 좀 더 가격이 저렴하길래 이걸로 샀더니 아, 걱정을 조금 하긴 했는데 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물을 채워봐야겠는데 일단 종이 하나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<clears throat> 물까지 채워가지고 왔습니다. 물을 채웠는데 아무리 해도 이거밖에 안 들어가네. 제, <clears throat> 제 능력으로는 한계인가 봅니다. 네, 그런가 봐요. 혹시 모르니까 그 뭐냐 혹시 몰라서 물컵도 준비하려 했더니 물컵은 좀 오바였고, 앙, 이 아이를 아, 비닐을 하나 옆에 쓰레기 있던 거 이걸로 한번 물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사실 사용 후기는 안, 안 할라 했는데 물만 한번 체크해봅시다.
우와, 우와, 우와. 와, 신기해. 우와, 우와. 우와. 오, 신기해. 어, 저만 신기해요? <laughs> 이게 진짜 물 그거라서 어, 잘 써질 것 같아요. 기분이 너무 좋은데? 근데 뭐 어쨌든 <clears throat> 이렇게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